어? 좋았어. <laughs> 이게 아닌데. 흑임자 비치.
I love tea.
아쭈.
좀 친해.
<laughs> 아까 남학생들은 그냥 주셨잖아요. 아까 남학생들 이제 화가 나는 거지 나로서는. 어? 안 연 거야 아예?
아니, 11시 반부터 연다고 돼 있는데.
이름 처음 알았어. 이름 북문식당이었어. 홀리. 학식 먹을래? 아씨. 학식.
학식도 괜찮고.
어.
아, 여기.
아. 여기 탄탄면 그거 아니야?
맞아, 탄탄면 우육탕도 있고 가지만두.
어. 그렇지, 그렇지. 정문이지. 정문이지.
아, 정문 쪽. 사실 언니를 기다리고 있을 때 몇 가지 대안을 생각하긴 했는데.
역시 슈퍼 J.
아니, 그 네이버 지도도 봤을 때 영업 중이라 떠 있는데.
어. 어. 그니까.
너무하네.
이곳인가? 보자. 5개냐 10개냐 그거 먼저 정하자.
10개 너무 많지 않아?
냉. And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약간 새로 파시는 것 같은데. 아니, 갑자기 탄탄면 예정에도 없던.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그 박근혜 사저가 보인단 말이야.
네 방에서?
어. 그래서 우린 그냥 정치 얘기밖에 안 해.
<laughs> 개웃겨.
<laughs>
진짜 상상도 못한.
진짜로 완전.
이런 거 약간 뒤적뒤적 해줘야 돼. <laughs> 이게 아닌데.
그거 맞아?
아니, 모양 다 망가뜨렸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튀김부터 먼저 먹어볼게.
예의를 갖추네, 음식 앞에서.
<laughs>
<laughs> 표정. 단면 보여줘, 단면. 안에 고기가 있어요.
엄마탱, 하우츠.
자, 우육면 첫입. 아, 그럼 몰라.
왜?
그러니까 그런 느낌? 나 진짜 너무 재밌었고 너무 특별한.
난 재밌었는데. 걔랑만 놀았는데.
<laughs>
<laughs> 사실 내가 술 취해서 무슨 말 했는지 기억도 잘 안 나.
오히려 그게 다행일지도 몰라.
유호요.
맛있지?
얘가 더 맛있다.
진짜?
이 사람이 기대를 하면 안 돼. 놀랍게도 칭찬임.
음.
자, 가지 맨두를 먹어보겠습니다. 오동통통. 따뜻해. 그러면 도끼 갔다가 배먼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
좋은, 아주 효율적인 동선이라 생각해.
그리고 내가 계란도 줬어요.
그럼 뭐 결혼하자는 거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음.
아니야, 작게 시작하면 되지.
한술 더 뜨는 줄.
질 수 없다. <laughs> 플로팅 전쟁이다. <laughs>
볼룸부터 시작하자. 이래.
아씨. 이게 단칸빵. 약간 그 매운 킥이 있네. 얘가 은근히 되게 슴슴하고, 그러니까 이게 가지에 소를 넣을 생각을 다 했지.
천재적인 발상.
역시 중국은 사람이 많으니까 천재도 많나 봐. 대만 짧게 어땠어?
응.
잘 먹었습니다. 잘. 다시 한번 해줘. 사운드 안 들어갔어.
클리어.
완맨. 이제 후식 먹. <laughs> 뭘 또 끄덕끄덕이야. <laughs> 사랑한다.
언니 데이너 커피라고 알아? 데이너 커피.
아, 처음 들어보는데. 우육면도 먹고 탄탄면도 먹고 1타 2피. 하지만 우리가 저기를 갔다면 우육면 밖에 못 먹었을 거고
언니는 가지 튀김은 별로였어?
대환상 가지튀김은 더더욱 못 먹었을 거야. 정말 황홀했어. 행복 별거 없다. 행복은 가지만두.
진짜 데이너
데이너, 낮 사람, Let's go. 귀여워.
환자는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데
영롱해. 흑임자 미친.
꽉 차는 느낌이고요. 이건 좀 여유 있게 케이크처럼 이렇게 중간 하시는 거는 이런 거 사용하시면
이거 티그레가 어떤 거예요?
피난새랑 비슷한 반죽인데요.
네.
조금 더 바삭하고 중간에 가나슈가 들어가서 피난새 고급 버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신기하다.
그러니까 하나씩 다 하면 되는 거야.
여러 개 하게?
6개를 골라야 되는.
네.
아.
원래 약간 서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
흑임자를 먼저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네.
살구 들어간 티.
<gasps> 너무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이런 부귀 영화를 누려도 될까?
언니 즐겨.
I love tea. 와, 살구차면 약간 유자차 피친 건가?
살구맛.
정말 티 티였어.
뭐 잘라.
약간 도삭면, 미니 도삭면 칼. 슬근슬근.
오,
이거 잘못하면 튀어나간다고.
그럴 수도.
난 베어 먹을.
그러니까 현실을 살아, 제발.
Many, many days later.
아유, 하기 싫어.
동문회 마라탕 혹시 출리 마라탕 봤어?
마라탕 항상 웰컴.
아, 언제든 열려 있어.
응.
아쭈. 알바 그래도 되게 속전속결로 이게 다 자라를 맞지? 처음에 자라를 못 놓아가지고.
자라 어그로 진짜. 홈페이지로 줌으로 자라 본사 직원이랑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자라 같은 거 하면 좀 진짜 별의별 진상을 다 만나고.
근데 음식점도 비슷해. 그래서 인류애가 좀 사라졌어. 되게 사람 좋아 인간이었는데 사람 좋긴 한데 좀 떨어지자 약간 이런.
아, 행복해. 근데 각자 알아서.
어, 행복하자.
<laughs>
난 한 번도 안 가봤어.
한 번도 안 가.
알지? 여기 카레모모 두부마을이랑 마이플레이스 저기 가봤는데 부광식당.
아. 아, <laughs> 어째서요?
그러니까.
네, 조금 말이 많긴 많아.
아, 그래?
약간 지금은 나아졌는데 이제 그냥 주셨잖아요. 아까. 안녕하세요.
네.
근데 사장님 워낙 좋으신 분이라 맛있게 많이 받았어. 근데 감 뭐 수요일 날 출근.
똑같은 닭갈비인데 닭갈비 덮밥은 1인분이고 닭불백은 2인분이거든.
응.
여기에 찌개 주는데
언니 닭불백이 맛있어?
바로 바꿨어요.
나는 그래. 난 여기 최애가 그거야. 그러면 너가 닭갈비 먹었으니까 돼지불백에 닭갈비 덮밥을 시키는 거 어때?
알람도
다 먹을 수 있어?
돼지 불백에 닭갈비 덮밥 시키지 말고 닭이나 돼지나 시키면 찌개 나가요. 그래 시키세요.
근데 둘 다 먹고 싶어가지고.
어? 아니야, 아니야.
닭불백 2인분 주세요.
깜짝 놀랐어.
에, 우리 거뜬히 할 수 있잖아.
탄수화물은 좀 줄여야 돼.
아니야, 그 단백질을 배로 먹으면 되지.
한 6시 반에는 가야 자리가 있겠지.
사장님, 계란말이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알았어요.
왕. 비주얼 압도.
좀 친해.
<laughs> 너 여기 처음 왔으니까 뭔가 닭갈비를 먹어야 할. 어제 거기랑 비교해봐.
오케이.
여기 반찬도 부족하면은 약간 집밥 느낌?
어, 맛있는데?
뒤에 학생이지.
내 취향.
쓰레기인가 보다.
그냥 짭조름한 거 좋아해.
약간 도쿄
순살이 세상을 지배한다.
여기 약간 자주 올 것 같은데?
그거 공익연금 난 처음 제일 준다 이거.
괜찮네. 너도 거기는 처음 가본 거야? 아, 진짜?
어, 저기 원래 구석탱이 있었거든.
아. 근데 뭇국 잘하는 집은 진짜 맛집인 거 알지?
저는 오빠 먹고 싶어.
뭇국, 콩나물국 이런 기본.
그 NC백화점 바로 지나가.
이건 뭐 국물 말아서 먹어.
응.
살찌는 지름길.
주방이 주방
오, 솔깃한데?
내 체지방량 유지 비결이라고.
뭔지 알 것 같다. 이제 에너지 많이 쓰니까 거기서 다 먹으면 안 되네.
아, 당. 시키면 당면도 같이 나오거든.
17,000 먹어도
응.
음,
여기에다가 다 그냥 밥이랑
7,500원
그래 중이라
닭갈비랑 당면이랑 쓱까쓱까 먹어.
아, 그게 다 튀김밖에 찌 생각이야.
그럼 계산
뭐 치지 마.
저희 계란말이 좀 더 주세요. 그럼 출근 언제부터야?
30일.
네, 맛있게 드세요.
못 들으실
저희 계란말이랑 숙주요.
계란말이가 지금 없어요.
안 돼요?
해야 돼요.
철벽당했어. 근데 아까 쟤네는 받아갔잖아. 왜?
너무 비상해서.
아니, 똑같은 돈 주고. 저 이거 숙주 더 주세요.
뭐라 했어요? 가지고 와요. 앉아서 달라면 안 준다.
아까 남학생들은 그냥 주셨잖아요.
어?
아까 남학생들은 갖다 주셨잖아요.
아, 아저씨가 있어서. 내 혼자 하니까 바쁘잖아. 가지고 가요.
계란말이 아껴 먹을 거. 그럼 일하게 되면은 화수목 1? 아, 누군가를 안아주는 게 <laughs>
상대방의 동의 없는 허그는 손절을 불러일으킨다.
나 그러니까 사실 나도 조금 과하게 한 건 있거든.
음,
그러니까 오기도 생기고
똑같은 돈 내고 그러니까 누구는 그거를 더 받아가고 심지어 갖다 주는데 내가 얘기했을 때는.
뭐 들은 채도 안 하다가 내가 계속 물어보니까 없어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화가 나는 거지 나로서는.
음,
그 더
음. 불친절하긴 했어. 아, 추워.
삶의 모든 의지를 상실했거든.
잠시만. 오늘 휴무인가?
아, 제발 please don't. 휴무야? 아, 우리 올 때마다 왜 이래? 휴무 엔딩 몇 번째인데 도대체?
오늘 하는 날인데?
오전인데 마감한다고? 너 뭐 돼?
<laughs> 휘낭시에 구운 과자.
<gasps>
근데 여기 포장이야. 포장 전문.
힝.
아, 너무 추운데? 빨리 가자.
그니까 어디 들어가고 싶다.
<laughs> 근데 저 카페 프레첼 반대 오늘. 프레첼 좋아해?
프레첼 나쁘지 않아.
나도 나쁘지 않아.
<laughs>
저기 근데 한 번도 안 가보긴 했어. 맨날 지나가기만.
그니까.
갈 데가 없어서 찾아.
아, 그니까. 무엇보다 얼어 뒤지겠다. 안녕하세요. 디저트류는 이게 다죠? 크림치즈 추가할까?
아, 응.
하자.
그러면
아까 닭갈비 먹었으니까 너 먹고 싶은 걸로 해. <laughs> 나는 초코는 별로.
그거?
디저트.
털솔트?
그러면 커피 할까? 카노 한 잔.
Everything 할까? 어, Everything.
네 맘대로 해. 이거 뭐지? 약간 굿즈인가? 거의 뭐 관찰일지 아니냐며.
왜 저를 찍고 계시죠? <laughs> 어머,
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원래 좋은 건 다 같이 보고 맛있는 건 나 혼자 먹고.
뭐요?
그것이.
바뀐 것 같은데.
<laughs> 야, 진짜 우리 모구모구 언제쯤 가볼 수 있는 건데?
아, 혼자 많이 간다니까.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열기는 해?
열어. 그 언니랑 갈 때마다 왜 안 열지?
내가 문제인 듯. 오늘 현진이 떴다고. 이거 무슨 버전이야? 그러니까 모드야? 음식 모드야? 기본이야? 나 원래 충실한 삼엽충이었거든? 그 앱등이 반대말?
알아, 알아.
어, 근데
나도 삼엽충이었어.
약간 오늘부로 이거를 내 두 눈으로 목도하니까
아니야, 근데 야간 모드 이런 거는
어, 약간 소세지 같기도 하고.
잘 먹겠습니다. 뭐죠?
역광인가? 그 공원
크림치즈 맛있을까?
수제 크림치즈래. 안에 호두. 이른 저녁 먹으면 안 되나?
전 좋지요. 나 알바 한 10군데 넘게 지원했을걸?
<gasps> 야, 우리 동네 놀러 가자.
동네도 넘게. 내가 동네 돈가스 먹고 먹으러 가자고 했을 때는 그랬잖아, 내가.
네가 언제? 나 진짜 기억 안 나.
여기 히읗치읓 여기 가자고 했었는데.
응, 내가 뭐라 그랬어?
그러면은 이제 부산대를 벗어나는 거예요. 그런 거 아예 놀러 가는 거 아니냐고?
응, 아예 놀러 가는 거고 놀러 가자. 어, 한국말 끝까지 들어.
사랑해요.